책에서 일부 내용을 발췌하여 소개드립니다. 책 제목 25살 사회 첫 삐약이들의 생존 동화. 저자 돈 후안 마누엘. 출판일 2025년 9월 17일. 상상빌더 한줄 요약. 살아가는 법을 알자. 책 소개. 퇴근 후 치킨 집에서 울고 웃는 25. 지갑은 얇아도 경험은 두꺼워지는 나이, 사회초년생에게 철학적 지혜를 건네는 46가지 이야기. 25살 사회 첫 삐약이들의 생존 동화는 14세기 스페인 귀족 작가인 돈 후안 마누엘의 대표작으로 백작의 조언자 파트로니오가 46가지 삶의 문제에 답을 건네는 형식으로 쓰였다. 두려움과 용기, 인간관계와 배신, 욕망과 절제, 명예와 삶의 의미까지 삶의 질문에 대한 지혜가 담겨있는 이 책은 중세 스페인의 고전으로 자리 잡으며 셰익스피어와 돈키호테의 저자 세르반테스의 영감의 원천이 되었다. 저자는 스페인 왕의 조카라는 화려한 권력 대신 역경과 전쟁을 온몸으로 겪으며 세대를 넘어 남게 될 지혜를 전하는 일에 삶을 바쳤다. 이 책 속에 담긴 이야기는 지금 사회 첫걸음을 떼는 25살, 아직은 너무 어린 사회인들에게 옳고 그름과 후회하지 않을 선택을 해야 할 바로 이 순간을 위한 책이다. 저자는 핵심 교훈이 일방적인 훈계가 아닌 스스로 깨닫게 하는 데 중점을 뒀다. 그리고 사회 초년생이 가장 먼저 부딪히는 두려움, 인간관계, 자기 정체성, 인생의 의미라는 네 가지 주제를 중심으로 두려움에 굴하지 않는 법, 은혜를 모르는 사람을 대하는 법, 나다움을 지키는 태도, 무엇을 남기며 살아야 하는가 같은 사회에서 마주할 질문들을 던지고 답한다. 700년 전 스페인에서 탄생한 이 훌륭한 고전은 오늘을 사는 청춘에게 여전히 유효한 지혜, 그들에게 가장 필요한 생존 동화다. 저자 소개. 저자 돈 후안 마누엘, 고전문학가, 중세 스페인을 대표하는 귀족 작가이자 사상가. 역경을 딛고 중요한 덕목과 지혜를 겸비한 인재로 성장하는 데 꼭 필요한 글들을 남겼다. 짧고 힘있는 글로 쓴 그의 대표작들은 세계의 문호 셰익스피어, 세르반테스의 원천이 되었으며 오늘을 사는 젊은이들이 왜 살아야 하는지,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고민할 때 여전히 길을 밝혀주는 메시지를 전한다. 군사적 역량과 정치적 수완으로 왕국의 외교와 정치를 이끌었던 그는 짧지만 본질을 찌르는 이야기로 삶의 방향을 밝혀준 스페인 문학의 거장이다. 그의 대표작인 이 책은 사람과 세상살이의 본질을 꿰뚫는 이야기로 시대를 초월한 고전이 되었으며 젊은 루카노로 백작이 현명한 조언자인 파트로니오에게 46가지 다양한 문제에 관해 조언을 얻는 방식으로 쓰였다.